유성 톨게이트에서 나와서 유성 고속터미널까지 한번 달려가 봅시다. 바로 옆에 있어요.
갑천대교 시청
더래 지하차도 더래 갑서.
어허. 얼른 갑시다. 일로 가도 돼요. 유성 고속터미널 일로 갑시다. 아, 맛있다. <clears throat> 커피 먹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이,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유성 고속터미널입니다. <laughs> 유성 톨게이트에서 멀지 않죠. 한 1분 30초 거리입니다.